I like this bat flip. So do I. Puts his head down and runs the first. Watch this. Spin it.
Wonderful bat flips.
Somebody can really flip a bat. Look at this action.
아, 정말 많이 던지긴 많이 던졌어요 전날.
네. 이번엔 오른쪽에 떴습니다. 달려갑니다.
욕을 그렇게 계속 드시면서까지 꿋꿋이 빠던을 하실 때
홈런 때리고 있는 홍성흔. 아, 걷어올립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이 타구는
금기시하고 있거든요. 방망이 던지는 것을.
과거를 보면
아, 이번에 그겁니다. 홍성흔.
Give me more bat flips in my
진짜 얄밉다.
Incredible bat flip. Wow, look at that. Yasiel Puig is known for flipping his bat. Marcellus hit seven home run last night.
Hey, seven home runs, twenty-eight ribbies. You keep criticizing Yeah.
that boy good. 사 구 걷어올렸습니다. 높게.
아주 식은방에 하늘을 찌른다고.
홈런 치고 막 막 이래고 이랬더라면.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코로나 사태로 빠던이 지금 되게 이슈가 되고 있대요. 그래서 또 한국 야구의 빠던 하면 또 홍성흔 코치님 아니겠습니까? 한국 빠던의 레전드가 <laughs> 되어가고 있는 홍 코치님의 빠던 촬영이 있어요. 목동 야구장에서. 그 현장을 제가 가서 현역 시절에 빠던 재현하는 거를 한번 담아보고 인터뷰를 개인적으로 임선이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어, 안녕하세요, 홍성흔 코치님.
안녕하세요.
빠던! 갑자기 왜 난데없이 빠던?
코로나 때문에 미국은, 미국은 야구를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 프로야구를 이에스피엔에서 중계권을 사갖고 한국 야구를 보여주고 있는데 미국 팬들이 한국 야구의 그 빠던에 대해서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네.
명쾌하게 해설을 좀 해주러 가고 있습니다.
아, 한국의 뭐 홈런, 명수비 이런 거가 아니고 빠던으로 가시는군요.
항상 이래요, 저는요.
아웃카운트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 퍼올렸습니다. 좌익수
심수창의 초구를
분구리로 강했던 홍성흔 잡아당겼습니다.
쓰리타 풀카운트. 자, 좌측.
그래도 내세울 거는 이 빠던밖에 없어. <laughs> 음, 열심히 했죠.
성실함이 있잖아요, 성실함.
네.
그죠?
제가 솔직히 뭐 미국 우리 샌디에고 파드레스 팀에 도착했을 때 내가 이천 안타를 치고 제가 이천 안타를 치고 이게 이런 걸 전혀 모르는데 빠던에 대해서는 또 자세히 알고 있더라고요. 야, 너 미친 거 아니냐? 한국에서 이렇게 할 수 있어? 옆구리랑 머리 지금 살아있어? 오 점 일 수가 있어. 한두 개도 아니고 빠던은 백 개 이상씩 하는 애가 어딨냐고.
미국에서는 홈런을 치고 방망이 던진 행동은 상대를 무시하는 행동이라 해서 가차없이 데드볼을 맞춰버리거든요. 저한테 되게 흥미롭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밉상 밉상 그런 밉상 없다고 미움만 받다가 미국에서 드디어 꽃을 피우는구나.
지금 타티스 주니어 있죠.
네.
타티스 주니어 지금 친분이 좀 있는데 그 친구가 나의 bat flip을 좀 배우고 싶다. 그래서 네, 그래서 올해 만약에 시합을 하게 되면은 어, bat flip을 좀 한번 최초로 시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정말? 우와.
한국 야구에 대해서 쇼크를 먹은 게 뭐냐면은 이 첫 번째가 bat flip이고 한국 투수들이 데드볼을 맞췄을 때에 이 머리를 타자한테 모자를 벗으며 인사하는 이런 모습들,
네. 네. 그럼요. 우리는 동방예의지국이니까.
그런 모습들에 되게 문화적 충격을 좀 받고 있어요.
배워야 돼, 배워야 돼.
음, 일부러라도.
<laughs> 쏘리를 잘 안 한대요. 웬만하면 쏘리를 안 하는 걸로.
어, 어, 배트 플립이 어떻게 이게 자연스럽게 해서 나오는 거라 이게 의식하고 하면은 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보는 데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네. 네. 오늘 나는 한국 야구의 장점을 오 초만 말해주세요.
정신력이 지금 강하고 예의가 바른.
화철이가 빠던을 하면
솔직히 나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 <laughs> 아, 내가 너무 선수 때, 아, 뭐 좋은 이미지는 아니었어. 솔직히 나, 우리 하철이는 조금 묵묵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글렀어.
네.
역시 나야. 근데 내가 선수 때 만약에 그렇게 조용하게 했다라면은 이런 성적은 내지 못했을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분출하고 그걸로 에너지를 받을 수, 받을 수 있다면은, 아, 그렇지.
그러니까 욕을 처먹어도 해라.
<laughs> 어쩔 수 없어.
아, 드디어 목동 야구장에 열 체크를 하고 좋네요.
예, 라커룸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대표님이 지금 필라코리아에서 한국 야구의 빠던을 알리기 위해서 또 새롭네요.
가서 이런 표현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오케이, 빼고. 더 자연스럽게 계신 홍코치님. 자, <laughs> 몸 풀고 있는 홍코치님.
장갑 오래간만에 끼는 거.
아시죠? 공을 맞춰야지 배플 되는 거. 맞출 수 있나요?
그렇죠.
<laughs>
너무 세게, 야, 너무, 야, 저 가까이, 야, 너무 세게 안 던져도 돼. 가까이 와서 던져. 너, <laughs> 야, 그건 아니잖아. 오.
살아있네.
핫 이슈가 되고 있는 빠던 아시죠?
아, 빠던 잘 알죠.
코로나로 이렇게 또 한국 야구가 미국에서 야구 종주국에서 빛을 발하고 있는.
어? 저는 아빠의 그 빠던 이슈가 될 줄은 몰랐어요. 너무 과하게 하지 말라고 제가 창피해가지고.
엄마 진짜 욕 많이 먹었어요.
공보다 배트가 더 멀리 나가요.
미국에서 투수를 자극하는 행위라고 해서 비신사적이라고 또 제 남편이 또 즐겨 하시다 보니까 편을 들어서 한마디를 하자면 홈런을 치기가 어렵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맞. 아, 아 그죠.
홈런을 친 선수의 그냥 기쁨의 세레머니 정도로 그냥 홈런 친 선수의 기쁨을 그냥 인정해주는 정도?
건방진 왜 하늘을 찌르는 것 같은 말이야. 아니 근데 빠던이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해요. 빠던으로 인해서 더 쾌감이 나도 커서 똑같이 해야 돼.
할 거예요?
아, 장난이고요.
뭐 자극을 하기 위해서 배, 배트를 던진 건 아니기 때문에 진짜 여태까지 내가 홈런 뭐 이백팔 개 친 중에 투수들이 얼마나 많은 홈런을 맞았겠어요. 근데 그 투수들 다 존중하고 열받게 하려고 하는 행동은 아니었다는 걸 분명히 말해주고 싶네요. 거의 뭐 지금은 한국 팬분들께서는 빠던을 bat flip을 좀 되게 좋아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긴 것 같고, 지금 미국도 인식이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인간적으로 플라이볼 떴을 때는 하지 말자고. 야, <laughs> 야구 선수 나도 해서 욕을 먹었는데 어, 홈런 쳤을 때 하자 그래.
아, 아, 뭔지 알겠어요. 홈런이
아, 황재균 제발, 야 재균아, 뭐 방망이 들고 이렇게 쳐다보고 계속 오래 있는 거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빠던하고 자랑하잖아요. 좀 멋있긴 해, 여보.
어? 방망이를 이렇게 던졌단 말이야.
아,
이렇게 기분 나쁘게 이렇게 넣고 갈, 어?
그건 이거네요.
그렇지, 그러 이거랑 마찬가지지. 놀리는 거나.
기쁨의 메시지인 거는 저도 인정하겠습니다.
열정, 패션.
선수 때 가지고 있던 그 열정 절대 식지 마시고 제이의 야구 인생을 또 아름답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